이사야서 61. 장 보겠습니다 Isaiah 61. 이사야서 61. 장1절한절 말씀입니다. 61. 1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61. 장1절한절 말씀. 이사야 61:1 찾았습니까? 네. 네, 다 찾은 것 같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나를 보내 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노임을 선포하며 아멘. 어, 우리는 그냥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So like life, 그 속에 내가 있어요. And, um, 여러분이 어, 다른 나라 사람인데, 우리 한국에 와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So country, 여러분이 온것 같잖아요. Like you, like, 혹은 여러분 부모님이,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결정해서 여기 오게 된것 같잖아요. 그런데 like 그렇지 않아요. But it's not that. 오늘이 며칠입니까4월1 4일인가요 예. Um, 하나... so it's April 14th. 그 하나님이. 2019년 4월 14일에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을 것을 계획을 하셨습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 이거를 인정하는 순간 자유를 가지게 됩니다. So part, 여러분 참 자유를 얻기 바랍니다. Really so have, uh, 내가 이게 안되면 어떤 문제가 오냐면 어 t e t h r e s s 서론 인생이 무슨 말일까요? 왜 글을 쓰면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쓰잖아요. 그런데 so like, um, right? 늘 앞부분만 머물러 있다가 끝나는 거예요. So like in this, in, in this 우리가 책한권 읽으면 앞부분만 맨날 보다가 끝나잖아요. So like when you uh, um when you read a book, you just read the first part of the book and then that's it, right? 그거 really? 인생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So your life is also same. You just remain in this introductory life. 우리의 서론 인생을 빨리 넘어서야 돼요. So we have to like overcome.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인생을 살아야 되냐면 본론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So we have to go into this the main leaves. 이사야서 61장 1절, it's Isaiah 61, 그럼 서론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창세기 so 3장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죠? It's 인간이? Like you, like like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요. 우린 전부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죠. Like is so much, um, 어, 이렇게 계속 살면 많은 갈등이 오게 됩니다. 제일 쉬, 어, 힘든 게 사람 관계 갈등이에요. The very thing for you, maybe it's human 굉장히 힘듭니다. It's really hard. 가정에서도 전부 사람 관계고. 직장에 가도 다 사랑 관계잖아요. In, uh, house, members, well, 내가 중심이니까. You 그리고 어, 내 개인한테도 문제가 옵니다. Well. 그왜 이렇게 문제가 올까? Uh, 여러분 그걸 통해서 뭘 찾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야 돼요. So, 표준말로 메시지를 하죠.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찾아야 됩니다. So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여러분 사람하고 싸울 일이잖아요. So 그럼 우리는 감정 때문에 속습니다. So maybe you are of your 근데 감정은 지나가는 거거든요. But think about it, like will just by. 그러니까 사단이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을 속이는 거죠. So 다른 말로 하면 사탄의 밥이 되는 겁니다. So words, like 그래서 여러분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So 왜 하나님이 이런 mm. 갈등을 주셨을까 생각해 보면 돼요. So kind of 뭘 찾으라고요? 메시지. 메시지. 왜 하나님이 이걸 주셨을까? So 저 사람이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일까? So, um, person, like others, like so 그러면 그게 응답으로 이어집니다. Then these c o n f l i c 어떤 게 서른 인생이냐? 창세기 6장 인생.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돈에 매여서 사는 거예요. So so 제 예상에 한 99%는 이것 이렇게 삽니다. The people, like so tied, 경제 문제. Um, financial 여러분, 왜이문 제가 올까요? 하나님 이돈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하나님 이, 주 시는 경제, so the finances that God gives you. 그건 이제 헌금 하고 이어 지는 거예요. And maybe that's connected to offerings. 제가 헌금 이야기 거의 안하 죠. 그 여러분 이야기 말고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So my, my 어, 제가 학생 때 어느 날아 내가 진짜 헌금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So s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쓸수 있는 돈이 적잖아요 학, 학생이니까. Like, student, so 근데 어, 아 지금 내가 요만큼 가지고 헌금을 못 하면 내가 나중에 더 많이 벌면 절대로 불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Offer later as well. 그래서 그걸 시작했어요. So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제가 교환학생으로 1년 정도 해외에 있었어요 so I went to for 물가가 어, 비싸잖아요, 거기 like the really like high there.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살아가기 힘든 거죠 그런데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지금 못하면 나중에도 못한다 And I 그래서 그걸 가지고 11조를 했어요. 10분의 1. 그리고 내가 성교 현장이 있잖아요. 성교금 10분의 1. <laughs> Like, I offer God as a mission offering. And we're in this Mason war. That's why one tenth I give as a construction offering. And also, I have to save uh, my next generations. And one tenth for next generation I offered God. and i the rest is my saving 뭐 이렇게 했습니다. That's what i did. 시, 그러니까 so it's actually the half of the money that i have. 이게 10분의 5니까. 그 그렇죠? <laughs> So f my money or um. my offering. 그 이게, 어, 제 혼자서 이거 해가지고 어, 헌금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헌금이 모이잖아요 And then I got this collections, right? of offering. 그럼 이거를 이제 한 번씩 성교사님 만날 때 드렸어요 그렇게 1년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1년 생활하는 동안에 어, 그 이제 메일이 왔더라고 요 저한테 이메일. 그 이메일에 우리 이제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서 장학금 신청해라. 연락 왔더라고요. And then email, I opened it, and then it says that um, you can apply for this scholarship. 그래서 어, 아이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 신청해서 제출했어요. And I applied for this scholarship. And 근데 그 똑같은 시기에 이메일이 하나 더 왔더라고요. And then I got another email. 이것도 우리 학교에서 온 거예요. And it's from our school. 이거는 원래 처음 거는 학교 본부에서 온 거고 다른 하나는 저희 학과에서 장학금 신청해라면서 이 연락 왔더라고요. Um, like I got two 그래서 제가 착하거든요. 제가 착하기 때문에 아 저는 이미 받았습니다 하면서 그 이메일 답장을 했죠. 그러니까 뭐라냐면 아또 받아도 되니까 신청해라. 그리고 답장이 왔더라고. 그래서 이제 둘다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다 신청했습니다. 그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다 신청했습니다. 돌아서서이걸 생각을 해봤어요, 다 그래서 이제 둘했지 이제 둘 계산하면 안 되는데. <laughs> 계산함 해 봤어요. It's like you cannot really calculate how much you offered but I did that. 얼마 정도 나오더라고요? How, um so I got this number. 그리고 제가 장학금 받은 거 계산함 해 봤어요. And then I also calculated how much how much scholarship that I had. 정확하게 제가 낸 만큼 하나님이 장학금으로 돌려 주신 거고 해야 되나? 하여튼 주시더라고요. It's like I offered God this much and then God exactly answered me with the scholarship. 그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그 돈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이 말입니다. 돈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러니까, 돈의 노예가 되면 이걸 따라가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과 경제적인 소통을 하면 그때부터, 위에서 주시는 축복을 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 하나님과의 경제적인 소통을 시작하세요 so start to to God like 헌금을 소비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슈퍼마켓에서 돈 쓰는 거랑 교회에서 헌금 내는 거랑 소비라고 같은 소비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전세계의 돈을 쥐고 계십니다 빨리 이 서론 인생에서 벗어나야 돼요 창세기 11장 뭐죠? 내가 좀 성공해 보려고 um, 늘 이렇게 노력하는 거죠 like you are so hard for your own 하나님이 없는 야망 so that have God. 복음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 it it has to do with the 여러분 올라가면 기분 좋습니다 근데 올라가면 또 떨어지거든요

내가 만든 성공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So the that you made by is like this. 이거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So this is from the 그리고 이걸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죠. And also you gotta, um, the name of God. 근데 이, 그게 안 되면 이게 어. 나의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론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여러분 서론 인생을 끝내야 돼요 오늘부로 끝내시길 바랍니다 서론 다음 뭐죠? 본론입니다 본론을 시작해라 to live the main days of your lives. 하나님이 우리한테 진짜 원하는 게 뭘까요? So you have to find out what God really wants in your life. 하나님이 원하는 거 전도도 아닙니다. 나한테 뭘 원할까요? Oh, what do you think that God really wants in your l i v e 하나님은 내가 복음을 누리기 원해요. God really want you to enjoy the gospel. 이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That's God's wish. 어 요한복음 7장 36, 38절. So it's John 7:38. 나에게 있는 복음이 생수처럼 흘러간다 그랬어요. So the gospel inside of you will be will flow like a pure water. 이게 우리의 최대 사명이다. So this is our the best mission. 이 복음 전하는 게 최대 사명이 아니라. 복음을 누리는 게 최대 사명이에요 여러분 이 복음으로 행복해야 됩니다 so you have to be happy with the gospel. 다른 걸로 행복한 순간 무너지는데 so 여러분 오직 복음 때문에 행복하길 바랍니다 모든 것에 1번 이에요 이게 그 다음 뭐할수 있냐 And next. 해답을 줄수 있습니다 you can give the 오늘 성경 읽었죠? 이사야서 61장 1절 so just like 61, <laughs> 현장 사람들은 전부 운명이란 거에 매여 있습니다 so, uh, in the field, all the seized by this fate. 자기가 운명 속에 있는지도 몰라요. And they do not know if they are in this fate or not. 제가 어떤 똑똑한 분하고 이제 다락방 미팅을 했어요. And I had darakbang with this smart individual. 어, 하나님을 만나면 진짜 평안이 있다 이야기했어요. So I said you can enjoy the true peace if you meet God. 그러니까 뭐라냐면 그이 사람 예수 안 믿거든요, 아직. 근데 뭐라고 하냐면 저는 이미 평안한데요 하더라고요. And then he was like, I'm peaceful, happy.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어, 당신은 하나님 필요 없겠네요 이렇게 이야기했죠. So I said, maybe you don't need God 이 사람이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걸안 믿는 사람이. So really 지옥 배경에 사는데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내가 영적으로 병들었는데, 병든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스스로 할수 있는 게 없습니다. So there's nothing that he can do by himself. 물 수영 못 하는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So, uh, like, 빠져 나오는 방법이 뭐죠? 수영을 못 하는데 누가 물어보니까 걸어서 나오면 됩니다 하더라고요. 어, 단한 가지 방법은 밖에서 꺼집어내야 돼요. So, 그게 단한 가지 방법입니다. So 여러분이 복음을 누리면 그 사람을 건져낼 수 있습니다. 이게 없이 2번을 한다 힘들어요. So if you don't have this 제가 해봤거든요. I did that. 힘들더라고요. It's hard. 나는 별로 행복하지 않은데 막 전도해야 되니까 so really really 그래 깨달았죠 아 이게 아니구나 And that, oh, it's not the thing. 여러분 전도하려면 복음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로소 내가 복음을 누리기 시작하면 우리 대구에 이 물이 흘러갑니다 And that after you flow down all around the Hague. 묶여 있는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어요. People who were seized by Satan will have true freedom. 한국 전역으로 물이 흘러갑니다. This water will cover the whole Korea. 이게 넘쳐서 어디까지 가죠? And then this water will. 237 나라까지 가는 거예요. Um, 237 countries. 전 세계 237개 나라가 있습니다. 그걸 숫자로 이야기한 거예요 숫자로 얘기했거요 사대행전 13장 47절 성경에서는 복음을 물로도 이야기했고요 여기서는 빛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빛 그래서 빛을 비추는 거예요 So you're your light. 이 복음을 누리니까 대구가 살고 한국이 살고 237이 사는 거죠. 제가 오늘 아침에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이분들이 언젠가 전 세계로 다시 흩어질 건데, um, 아, 이들을 통해서. 전세계 살아나게 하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2번을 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라요 그데 no 우리는 늘 1번에서 머물러 있는거죠 in 그래서 빨리 빠져나와라 2번을 so 시작해라 And start, 여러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Start, two. 결론입니다. Conclusion. 우리 인생의 결론이 뭘까요? 결론 인생. t um, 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Um, 19. 여러분 영원히 남는 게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본적 있습니까? 여러분이 천국 가면 뭘 가지고 갈수 있습니까? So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아무것도 못 들가요. 그래서 홀몸으로 적신으로 와서 홀몸으로 와서 홀몸으로 가는 겁니다 so you, 천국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so right 유일하게 가지고 가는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내가 보금전에서 세운 제자 한 사람 mm, the disciple that you... 제자 한 사람. The disciple. 그걸 보고 전도 제자라 죠 Evangelist list disciple. 이 사람이 천국에 같이 가는 거예요. u you can bring this evangelist disciple with you to the heaven. 여러분 인생 마지막에 이게 남아 있어야 됩니다. 본론을 한 결과 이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So 빨리 서론을 끝내라. So the 그리고 복음 누림 속으로 들어가라. And go into this of 무엇을 향해요? 제자 남기는 그 일을 향하여. Have, uh, 여러분 본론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So really um, so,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전도자로 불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믿습니다. 모든 소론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세계보고 말 물질이 되게 하시고, 드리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천국의 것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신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본론 인생을 살며, 서론 인생을 끝내기 원하고 결론으로 전도제자 남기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 지어다. 아멘.